안녕하세요. 하나비 장군옥 대표 원장입니다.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내어 이 영상을 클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앞으로 이 채널을 통해 코성형에 대한 궁금증을 해소하고 잘못된 정보를 바로잡는 데 힘쓸 예정입니다. 온라인에서는 코성형에 대해 수많은 정보들이 있지만 때로는 검증되지 않거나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내용들도 적지 않습니다. 특히 코 재수술과 코 재건은 첫 수술보다 훨씬 섬세하고 고난이도의 과정입니다. 이미 한 번 또는 여러 번 손상된 조직을 다루고 복잡하게 얽힌 문제들을 해결해야 하기 때문이죠. 그렇기에 저는 오랜 시간 동안 코 재수술 분야에 집중하며 다양한 케이스를 접하고 연구해 왔습니다. 이 채널에서는 코 수술이 필요한 이유에서부터 성공적인 재수술을 위한 조건, 그리고 수술 후 관리법까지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핵심 정보들을 명확하게 전달해 드릴 것입니다. 단순히 수술 방법만을 나열하기보단 실제 환자분들이 겪을 수 있는 고민과 걱정을 함께 나누고 해결책을 제시해 드리고 싶습니다.
원장님, 왜 코성형이 한 번에 안 끝난다는 말이 자꾸 나올까요?
음, 저도 들은 적이 있는데요. 코성형의 가장 대표적인 오해 중에 하나죠. 사실은 코성형을 한번 하고 평생 동안 안 하는 분들이 훨씬 많습니다. 재수술의 대부분의 원인은 사실 부작용 때문이라기보다는 코 모양에 대한 아쉬움 때문에 자꾸 손을 대는 경우가 많은데요. 사실은 코는 얼굴의 한가운데에 있고 매일매일 우리가 얼굴을 보기 때문에 이제 작은 비대칭이나 아쉬움들이 더 크게 와닿을 수 있죠. 재수술은 가능한 안 하는 게 좋기는 하지만 재수술의 횟수보다는 재수술을 하는 그 기간이 가장 중요합니다. 모양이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어도 너무 빨리 손을 보는 것보다는 최소 육 개월 정도 지켜보고 모양이 완성된 다음에 하는 게 맞고요. 가장 안전한 재료로 하는 게 가장 좋죠. 여러분이 충분한 정보를 바탕으로 현명한 선택을 하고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으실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이 채널의 목표입니다. 앞으로 올라올 영상들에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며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여러분의 질문 하나하나가 소중한 컨텐츠가 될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아름답고 건강한 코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감사합니다.
원장님 혹시 긴장하셨어요?
카메라 들이대면 좀 얼굴이 굳지. 근데 내가 약간 카메라 울렁증이 있기는 한데 표정이 항상 똑같아.